God is good all the time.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치 단거리 장애물 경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삭개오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앞으로 달려가 나무에 올라간 뒤 급히 내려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속히 내려오라 하신 후에 바로 그의 집으로 가십니다. 서로 급히 속히를 주고받으며 누가 더 빠른지 내기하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빠름이 결코 가볍지는 않습니다. 빠르게 주고받는 대화와 행동 속에 자신의 전 재산과 생명까지 드리는 묵직한 희생과 헌신이 있습니다. 삶의 방향이 바뀌고 구원이 선포되는 위대한 결단과 회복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예수님과 삭개오의 열정적이고 감동 넘치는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며칠 후로 다가온 여름 수양회에서 예수님과 나 사이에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또 수양회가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모아주시고 성령께서 각분들 심령에 합당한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부족한 죄인이 말씀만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여리고는 먼 옛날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전쟁을 수행할 때 맨 처음 정복한 성이었습니다. 성을 7바퀴 돈 후 함성을 질렀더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후 여호수아는 이 성을 재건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예언했는데 북이스라엘 아합 시대 히엘이란 사람이 여리고 재개발을 추진하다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차례로 잃었습니다. 예수님이 들르신 새 여리고는 여호수아가 무너뜨린 옛 여리고보다 남쪽으로 6km 더 떨어진 헤롯 왕의 겨울 궁전이 있었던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2절입니다. 저자 누가는 이 활기차고 풍요로운 도시 여리고에서 곧장 삭개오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니고데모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것처럼 삭개오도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요 선생이었는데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부자였습니다. 전자는 고상하고 품위가 있는데 후자는 욕심이 많고 좀 천박합니다. 세리는 세금을 걷어 정해진 금액을 로마에 상납하고 남은 것을 착복하여 동족들의 원성이 자자했습니다. 삭개오는 바로 이 세리들의 짱이었습니다. 어느 분야든 1등이 되는 것은 힘듭니다. 삭개오는 악착같이 일하고 끈질기게 도전하여 자기 분야에서 실력을 증명하고 인맥을 쌓아갔습니다. 차갑고 무정하게 동료 세리들을 실적으로 누르고 상사들을 계략으로 몰아낸 다음 마침내 로마인만 될 수 있다는 세리장이 되었습니다. 만일 그가 요즘 세대에 태어났다면 외국인 노동자에서 대기업 최고 임원까지, 또 원룸 고시생에서 부동산 재벌까지 올라간 엄청난 성공 신화의 주인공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편 그는 돈 냄새를 기막히게 맡고 손대는 것마다 몇 배, 몇십 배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가 가면 쓰고 촬영한 가면 쓴 부자 너튜브는 구독자가 100만이 넘었습니다. 한강뷰가 보이는 청담동 펜트하우스 리모델링 과정을 기록한 부자의 집 채널은 수백만 조회수를 찍었습니다. 최고급 맛집과 요리사를 찾아다니며 촬영한 부자 밥상도 실검 1위에 올랐습니다. 돈과 인기와 쾌락을 동시에 잡은 그의 성공 비결을 쓴 책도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성공과 풍요도 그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지는 못했습니다. 부와 성공으로 잠깐 들뜨고 황홀했지만 더 큰 허무함과 외로움이 몰려왔습니다. 밤이 되면 그동안 상처 주고 피해 입힌 사람들이 생각나서 죄책감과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이런 그에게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말이 들려왔습니다. 갈급했던 그의 영혼이 마치 자석처럼 예수님께 끌렸습니다. 자기 같은 세리를 제자 삼고 존경받는 선생 니고데모도 한밤중에 찾아간 그 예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몹시 궁금했습니다. 자기 눈으로 이 예수님을 보고 싶은 열망이 속에서 불타올랐습니다. 그는 이전에 돈과 성공을 원했던 것보다 더 크고 강렬하게 예수님을 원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꿈과 열망이 있습니다. 뭔가에 몰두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는 모습은 참으로 보기 좋습니다. 시험을 앞두고 불철주야 공부하고 또 시합을 앞두고 비지땀을 흘리며 연주를 앞두고 끊임없이 연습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무슨 일이든 열정과 노력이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어떤 꿈과 열정, 노력과 수고, 성공과 보상도 우리에게 참된 구원과 영혼의 만족을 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참 만족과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을 보려는 열망과 수고가 가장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보기 원했던 삭개오를 가던 길을 멈추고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보려고 성경을 읽고 기도도 하고 찬양을 하며 소감도 쓰고 수양회에 참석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삭개오 같은 열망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이 아니라 안 보면 안 될 것 같고 어찌하든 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시기를 기도합니다. 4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셨는데 삭개오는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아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열정의 사나이 삭개오는 이런 장애물에 포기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달려가 돌무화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앞으로 달려가야겠습니다. 장애물 때문에 다음 기회로 미루지 말아야겠습니다. 삭개오에게 돌무화과 나무가 있었듯이 우리에게는 여름 수양회가 있습니다. 이미 예수를 만난 분들도 이제 만나려 하시는 분들도 세상 일과 스케줄을 뒤로하고 마장 호수역 혜택 크라운 연수관으로 버스 타고 자기 차 타고 달려갑시다. 앞자리에 앉아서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듣고 손을 높이 들고 찬양을 부르며 조용히 무릎 꿇고 기도해 봅시다. 예수님이 그리로 지나가시고 앞으로 달려간 우리들을 기뻐하시며 만나 주실 것입니다. 5절 상반절입니다. 사람들에 둘러싸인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고개를 들어 나무 위에 삭개오를 쳐다보셨습니다. 초면인데도 삭개오야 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성경시대 유대인들은 성이 없었습니다. 이름이 그 사람의 전부였습니다. 삭개오란 이름은 의로움, 순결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자기 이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돈의 노예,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 동족을 착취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돈벌레, 부역자, 흡혈귀 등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삭개오야 하시며 의롭고 순결한 본래 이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영생을 찾던 부자 청년, 거지 나사로와 함께 살았던 부자의 이름을 빼버린 누가가 삭개오에게는 얼마나 꽂혔는지 본문에서 세 번이나 그 이름을 반복하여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본연의 이름, 내 원래의 모습을 아십니다. 세상 누구보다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 원래 이름으로 나를 불러주십니다. 요한복음 21장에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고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 그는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아갈수록 나도 몰랐던 본연의 나를 발견하고 놀라게 됩니다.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비전과 소망이 충만한 나를 발견하고 내가 이렇게 멋있었나 감탄합니다. 주님의 세계에선 모세와 기드온처럼 도망자가 지도자가 되고 겁쟁이가 영웅이 되는 일이 빈번합니다. 세상은 나를 모르고 함부로 대해도 주님은 나를 아시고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로 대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무시하고 비웃는 나를 자기 생명까지 들여 사랑하고 아껴주십니다. 수양의 기간 나를 아시고 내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답고 위대한 본연의 나를 발견하기를 기도합니다. 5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속히 내려오라 하시며 오늘 그의 집에 머물겠다 하십니다. 삭개오는 체면과 자존심을 벗어던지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그를 위해 예수님도 비난과 수군거림을 감수하고 그를 제자 삼고 그의 친구가 되고자 하셨습니다. 세리 마태가 동네 대표 죄인이라면 삭개오는 국가대표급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킹받는 죄인의 집으로 들어가셔서 그에게도 놀라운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고자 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유대 랍비들은 자신이 제자 삼으려는 사람에게 자기 삶을 오픈하고 자신을 보여주며 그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랍비였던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을 친구 삼으시고 그들과 함께 장막 생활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세상의 종말까지도 숨김없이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당신의 제자로 초대하시고 그의 집에 머물며 함께 식사하고 그의 친구가 되어주려 하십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것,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굉장한 일이 아닙니까? 장담컨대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우리가 현재 고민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의 99%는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분을 위해 받는 고난과 그분 때문에 흘리는 눈물도 그분과 친구가 되는 영광과 기쁨이 너무 커서 넉넉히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에게 관심과 사랑을 쏟으십니다. 우리가 수양회에 가면 보기를 원한 맹인, 간음하다 잡힌 여인, 38년 된 병자, 거라사 광인, 시몬 베드로를 섬세하게 섬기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먼저 만나 그분의 친구로 또 그분의 제자로 살고 있는 분들의 인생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찬양, 분반 공부, 연극 등 모든 프로그램에서 그분과 친밀하고 그분을 배우는 분들을 통해 진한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수양회를 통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제자 삼고 친구 되어 주시려는 예수님을 만나고 영혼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6절입니다. 예수님의 초청의 음성을 들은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어떤 성공에서도 경험할 수 없었던 기이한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세리장이 되었던 첫날도, 100억이 통장에 꽂혔던 순간도 지금 자기 이름을 불러주시고 자기를 친구 삼아주시는 그분과 함께하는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생명과 기쁨의 원천이신 주님과 함께 있으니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어떤 원수도 두렵지 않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나를 이해해주고 나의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기쁘고 좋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 불완전하고 부족하여서 부모라도 자식을 온전히 이해하고 알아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나를 만드신 창조주 예수님 앞에서 설 때 사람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맛보는 것은 그분만이 나를 완전히 아시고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면 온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능히 이겨내고 도리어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내 이름을 부르는 그 따뜻한 음성을 들을 때 세상의 가장 낮은 자리에 있어도 주눅들지 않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기쁨이요 즐거움입니다. 수양회 때 이런 하늘의 기쁨이 저희 각 사람 심령에 임하여 함께 기뻐하고 찬양하며 춤을 추는 역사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7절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자 사람들이 수군댑니다. 아니, 죄 짓지 말라고 가르친 분이 어떻게 대역 죄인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가? 호텔비를 아끼려고 그러는 것인가? 아니면 삭개오가 예루살렘 세관장이 되려고 예수님께 뒷돈을 먹였는가? 마구 입방아를 찧어대었습니다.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쉽게 수군거립니다. 남을 헐뜯고 깎아내리고 비난하는 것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참 잘합니다. 평범한 이웃에게도 그러한데 대역죄인 삭개오는 얼마나 맛있는 안주거리였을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으십니다. 어떠한 죄인도 당신을 찾기만 하면 영접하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의 요청도 들으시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죄 때문에 사람들이 수군거릴까 봐 예수님께 나오는 걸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구주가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큰 죄인은 더 큰 은혜를 받습니다. 간음죄, 살인교사죄를 저지른 다윗이 그리스도의 그림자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된 것과 같은 역사가 주님의 세계에서는 차고 넘칩니다. 이번 여름 수양회가 어떤 죄인도 용서받고 변화받는 예수님으로 충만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8절을 보십시오. 삭개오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릅니다. 예수님을 만나 그분과 교제하니 그에 대한 소문이 다 진실되고 예수님이야말로 온 세상의 주인이요 참된 왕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돈을 주인 삼고 돈에 목숨을 건 자신의 삶이 참 주인을 몰랐던 어둡고 추한 것이었음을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돈은 삭개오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주지 못했습니다. 돈이 있건 없건 참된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십니다. 삭개오는 주님의 사랑에 거하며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자신에게 두신 하나님의 뜻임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미친 실행력의 삭개오가 자신의 전 재산을 걸고 주님께 결단합니다. 이는 율법대로 살았고 영생을 추구했던 부자 청년도 하지 못했던 위대한 결단이었습니다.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다는 결단은 그가 번 돈을 어디에 쓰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 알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속여 빼앗은 자에겐 4배나 갚겠다는 결단은 그가 더 이상 죄짓는 삶을 살지 않고 자기 이름대로 순결하고 의롭게 살 것임을 보여줍니다. 삭개오의 결단은 예수님이 주님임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자신의 전부를 건 모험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참 모습을 알게 되면 이전에 붙들던 것들이 돈이든 인기든 그리 중요하지도 아름답지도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워 세상이 놀랄 결단도 힘들지 않고 하게 됩니다. 저희 모임에도 주님 때문에 한국에서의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힘든 선교지로 나간 분들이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수군대어도 죄 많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통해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주님이 너무 좋아서 누가 뭐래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명인의 길을 가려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양회를 통해 가장 귀한 예수님을 발견하고 이 예수님께 나의 귀한 것을 걸어보시길 기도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였음을 훗날 주님 앞에 결산할 때 깨닫게 될 것입니다. 9절 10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르렀다는 것은 구원의 즉각성과 현재성을 보여줍니다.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을 주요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그 이름의 권세를 믿는 자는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와 죽음에서 해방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접붙임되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구원을 뜻하는 히브리어 예슈아는 자연재해나 적의 침입 등 실제적인 상황과 관련되어 쓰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구원을 뜻하는 헬라어 소테리아는 주로 죄와 죽음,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하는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되어 쓰였습니다. 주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선포하신 구원은 10절과 연결해 생각해 볼 때 삭개오가 잃어버린 자였는데 주님께서 찾으셔서 회복시킨 역사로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돈과 출세에 눈이 멀어 의롭고 순결했던 자기 이름을 잃어버렸습니다. 이기심과 탐욕에 사로잡혀 가난한 자를 섬기고 주님의 공의를 세우는 본연의 삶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외에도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인격적인 관계성, 상황과 조건에 매이지 않는 기쁨과 평안, 거지 나사로가 받았던 하나님 나라와 아브라함의 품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구주 예수님께 대한 열망, 그분과의 만남, 그분과의 교제, 그분을 위한 결단으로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단번에 되찾았습니다. 자신뿐 아니라 부인, 자녀, 하인, 손님 등 그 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자신에게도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틀림없이 제2, 제3의 삭개오가 그 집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 아들 리틀 삭개오는 저금통을 깨고 딸 삭개오라는 인형을 팔지 않았을까요? 삭개오의 부인은 돈 많은 사모님에서 개척교회 사모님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결론입니다. 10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입니다. 우리는 모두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이 본래 지으신 형상과 원래 이름을 잃어버렸고 본연의 사명과 행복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축복, 장차 받게 될 하나님 나라의 유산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잃어버린 우리를 찾도록 찾으시고 당신의 종들을 보내어 당신께로 초청하십니다. 누구든지 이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하면 그분께서 우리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구원은 그저 천국 가는 티켓을 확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나의 이름, 사명, 관계 등 나의 전 존재가 주님 안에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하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전에 어떤 죄를 지었든 어떤 삶을 살았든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삭개오처럼 열망하고 그분을 만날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친구가 되고 그분의 제자가 되는 비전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그분을 더 잘 보기 위해 함께 앞에 있는 여름 수양회로 달려갑시다. 이런저런 장애물들을 뒤로 제껴버리고 믿음을 갖고 높은 곳에 있는 해태 크라운 연수원으로 올라갑시다. 주님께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죄로 인해 잃어버린 것들을 단번에 회복시키시고 주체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소심했던 자가 용기 백배한 자로, 두려워하던 자가 위대한 용사로, 자기만 알던 자가 사랑의 사도로, 무엇보다 구제불능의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그곳에 차고 넘칠 것입니다. 10절 말씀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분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저희에게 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저희의 모든 것을 걸고 또 여름 수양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고 저희 심령에 하늘의 기쁨이 차고 넘치고 모든 잃어버린 것들이 회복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친구가 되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